금년도 저희 교회 표어가 총력교육의 해입니다. 시월 말에는 어린이 부흥회와 부모를 위한 교육 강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찬의 교육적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고 잘 배우는 일처럼 중요한 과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배우지 못하게 될 때 진리에서 탈선되고 거짓된 가르침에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너희는 진리를 옳게 분변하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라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사회에서 많은 활동을 해도 진리를 옳게 분변하지 못할 때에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릇된 진리에 빠져들게 될 때 그의 영혼이 파멸당하고 그의 육신 생활도 비참해지는 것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치고 바로 배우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priority, 우선권입니다. 근데 이 교육의 장에 있어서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일어나는 가정교육처럼 중요하고 효과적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를 내 자녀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권면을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복음 안에서 내가 낳은 자녀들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는 일만 스승이 있지만은 부모는 많지 않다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암시하는 두 가지 큰 교훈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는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일어나는 교육처럼 생명과 생명이 부딪히고 영혼과 영혼이 부닥치는 이 생명력 있는 교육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합니다. 다른 하나는 다른 자녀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일에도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는 것처럼 뜨거운 사랑과 정성과 눈물과 헌신을 통해서 교육하게 될 적에 거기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에 접목되는 살아있는 생동적인 교육이 가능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어떤 통계에 보면은 우리 어린이들의 인격 성장과 발달 과정에서 누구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게 되느냐? 가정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습니다. 구십오 퍼센트가 가정의 영향입니다. 학교의 영향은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교회의 영향은 일 퍼센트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일주일 내내 가정에서 보냅니다. 학교는 매일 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은 일주일에 고작 한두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보내는 한두 시간으로 우리의 자녀들과 이세들의 인격적인 교육과 신앙 교육을 성공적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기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가정 안에서 그들의 인격교육과 신앙교육을 바로 감당하게 될 적에 우리는 올바른 성공적인 교육을 감당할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 안에서의 교육이 성공적이고 올바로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우리의 과제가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럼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바로 가르치고 우리가 일세로서 아비 같은 스승으로 어떻게 우리 이세들을 바로 교육하고 지도할 수 있는가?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이번 구역 예배 때에 온 교구가 생각하고 묵상하고 공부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도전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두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소극적으로는 우리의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 Don't make your children angry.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더 적극적으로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여기에 노하게 한다는 말이 그저 우리말로는 평범하게 번역이 됐습니다마는 원어 파로기조 하는 말은 부모들의 그 injustice, 어떤 부당함이나 불의를 보고 아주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앵거하게 되고 노엽게 되고 그로 인해서 상처까지 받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모들이 자녀들을 깊이 이해해주지 못할 적에 상처를 입고 노여움을 사게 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같은 세계에 살지만은 전혀 다른 세계에 삽니다. 어른들이 사는 세계와 아이들이 사는 세계가 상당히 다릅니다.
마치 어른들은 파란 안경을 쓰고 세계를 보니까 파랗게 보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노란 안경을 쓰고 세계를 보니까 노랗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자꾸 부모들이 보기에는 파란데 아이들은 노랗다고 하니까 이놈아 왜 노라냐, 파랗게 보이지 않느냐고 때려주고 야단을 치고 기합을 줍니다. 그래서 앵거와 상처를 입는다 그거예요. 적어도 우리들이 자녀를 이해하려고 하면은 자녀들이 쓰는 노란 안경을 쓰고 그들의 성장 과정과 그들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이해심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티네이저 때에 그들의 성격 형성에 내적 성장 과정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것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합니다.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어른 노릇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내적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는 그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거기서 갈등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불안정한 삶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자연히 반항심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때는 티네이저 때는 일종의 반항기입니다. 부모에게 반항하고 스승에게 반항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discipline 할 적에, 훈련할 적에 그 전에 discipline 해야 돼요. 이 반항기에 discipline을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탈선하고 더 삐뚤어집니다. 유년기에 잘 훈련해서 사회 질서와 부모의 말씀에 잘 순종하는 그런 균형 잡힌 인격으로 훈련해야 하는데, 그때는 무관심 속에 버려뒀다가 이때에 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문제가 많이 생긴다 그 말. 마치 나무가 커서 굽은 가지를 고치려고 하면 부러집니다. 적은 시절에 그를 곧게 해줄 적에 곧게 성장하는 법입니다. 또 이때는 이성의 눈을 뜨면서 이성에 대한 호기심도 갖습니다. 그러므로 굉장히 센시티브한가 하면은 부끄러움을, 수줍음을 느끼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한 인격적인 존재로 대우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종속물로 abuse할 때, 학대할 때 많은 상처와 노염이 생긴다는 거예요. 오늘 미국 가정에서도 많은 부모들에 의해서 신체적 abuse와 정신적 학대와 심지어는 성적 abuse를 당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친부모와 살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 청소년들의 불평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자기들도 독립된 인격적인 존재인데 그것을 부모들이 너무 무시할 때가 많대. 자기들도 조용한 프라이버시가 필요한데 방문해서 기침이라도 하고 노크라도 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다짜고짜 문을 열고 들어오고, 일기장도 그저 허락도 없이 막 들다보고, 지갑도 마음대로 들춰보고, 책가방도 마음대로 조사해본다. 그런 불평을 종종 하는 것을 듣습니다. 아무리 자녀지만은 좀 더 인격적인 대우를 해주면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적에 그들에게 노염을 주지 아니하고 상처를 주지 않게 되는 줄 압니다.
그러나 가장 큰 상처와 노염을 줄 때가 언제냐? 부모들이 화목하게 사랑의 관계 속에 살지 못하고 서로 다투고 분쟁하고 가정이 파탄될 때입니다. 결국 가정이 이혼을 할 적에 누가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제일 상처를 받고 노염을 받게 되느냐? 우리의 자녀들인 것을 우리는 솔직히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모임에서도 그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미국의 가정들은 stepfather, stepmother와 거의 자녀들이 살잖아요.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대화하는데 이런 말을 해요. 남편이 부인 보고 하는 말이, 내 아이와 당신의 아이가 싸우는데 우리들의 아이가 말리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내 아이와 당신의 아이가 싸우는데 우리 둘, 둘 사이에 난 아이가 말리고 화해를 시키고 있더라, 그 말. 이것이 미국 가정의 현실이에요. 근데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한국 이민 가정의 현실로 점점 점점 육박해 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우리의 자녀들이 상처를 입고 앵거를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럼 우리들은 아무리 이민 생활이 바쁘고 피곤하지만은 자녀들에 대한 깊은 사랑의 관심과 그리고 깊은 이해와 사랑의 돌봄 속에서 대화를 통해서 그들을 사랑으로 보살펴주고 그들의 인격이 굽어지고 왜곡되지 않도록 잘 길러줄 적에 우리 가정의 미래가 있고 우리 교포사회와 교회의 장래성이 있다, 희망이 있다, 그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더 적극적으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일입니다. 여기 주의 교양으로 양육한다 하는 말을 페이든이란 말을 썼는데 그 뜻은 이런 뜻입니다. 전체적인 문화의 흐름 속에서, 분위기 속에서 양육을 해야 한다. 그 전체적인 cultural context에서 그의 인격을, 신앙을 지도해주고 교육해야 한다. 쉽게 말하면은 좋은 교육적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 우리가 장가가고 시집갈 적에 사위를 보고 며느리를 볼 적에 가문을 봅니다. 왜 가문을 보느냐? 그 가정의 교육적 환경이 그 한 인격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티네이저를 키워보면은 부모의 말보다 스승의 말보다 누구의 말을 더 중요시하느냐? 친구의 말을 더 중요시합니다. 피어 그룹의 culture가 더 중요한, 가치관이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친구들이 무슨 옷을 입고 어떤 옷을 입고 또 어떤 모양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느냐가 절대적으로 지배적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교육적 환경을 좋게 만들라는 말은 하나의 스페이스, 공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relationship적인 교육적 환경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좋은 교육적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그의 인격 형성에 신앙훈련에 중요한 과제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맹자의 어머니가 그를 잘 교육시키기 위해서 세 번씩이나 주거지를 이사했다고 하는 유명한 스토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더 중요한 것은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적에 말로 혀로 하기보다는 부모들이 스스로 좋은 삶의 모본을 보여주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내가 주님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신앙생활에 힘쓰듯이 너희들도 내가 주님을 본받는 것을 본받는 것처럼 본받아야 한다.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삶의 모본을 보여줄 적에 몇 가지 보여주고 교육시켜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 하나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의 모본을 보여주는 일. 부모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면서 자녀들에게만 부모에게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라 하면은 오히려 반항합니다. 오히려 위선적인 이중인격자를 만들어 놓게 됩니다. 자녀들은 말 안 하는 것 같지만은 부모들이 행동하는 일거수일투족, 대화하는 것을 다 듣고 있습니다. 심지어 임신 중에 있는 뱃속의 어린아이가 부모가 먹는 음식이나 말하는 그 영향을 받는다. 잠을 새근새근 잘 적에 부모들이 사랑의 대화를 하느냐 부부싸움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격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우리 자녀들은 말에 의해서보다 설명에 의해서보다 더 많은 것을 부모를 봄으로써 이미테이션, 모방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책임감을 길러주는 게 중요해요. 자기 맡은 일에 책임을 질 줄 아는 삶을 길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때 결국 커서 사회생활에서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되고 성공적인 삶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좋은 습관과 예절을 가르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랙우드라는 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상의 선물이 뭔가? 첫째로 아름다운 추억, 메모리라고 그랬어요. 부모들이 어려서 자녀들과 나눈 대화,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보여준 그 메모리가 다 머릿속에 두뇌 속에 인풋 되어서 다 잊어버린 것 같지만은 그들이 결혼 생활하고 가정 생활하고 직장 생활할 적에 그것이 하나하나 튀어나와서 decision making을 하게 되고 결정을 하게 되고 그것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좋은 습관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좋은 습관을 길러주고 좋은 예절을 가르쳐준다고 하는 것처럼 사회에서 존경받을 수 있는 행복한 삶의 비결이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위대한 이상, 꿈과 비전을 심어줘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른 사람을 존경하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삶을 훈련시켜줘야 합니다. 옛날 자녀들이 많을 때보다 요새는 외아들이요 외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단히 셀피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공동체 삶을 잘 못 살아요. 협력의 삶을 잘 못 살아요. 그래서 결혼해서도 많은 문제가 있고 사회에 나가서 직장생활 하는데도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가정 안에서 서로서로 화목하고 협력하고 평화스러운 삶의 훈련을 통해서 이 사회 속에서도 잘 평화를 이루고 협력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섬김의 삶을, 나눔의 삶을 우리는 길러줘야 합니다. 오늘이 세계 평화주일입니다마는 세계 평화는 바로 이러한 가정 안에서 화목할 줄 아는, 협력할 줄 아는 이 공동체 삶을 배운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는 일. 왜냐하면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생이 결국 그 사람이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결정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함으로써 경건한 삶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잇대어지는 삶을 가르쳐주고 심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한 삼백 년 전에 영국에서 이민 온 가정이 뉴 잉글랜드에 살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리차드 에드워드였습니다. 법률가였어요. 근데 그 아들 티모드 에드워드는 더 훌륭해졌어요. 근데 그 아들 조나단 에드워드는 더 훌륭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분은 프린스턴 대학교의 총장으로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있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온 세계의 영적 각성운동에 얼마나 중요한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 아내 세라가 더 훌륭한 여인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을 깨달아야 해요. 우리 가정에 한 여성이, 경건한 신앙의 여성이 들어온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후대에 미치는 영향이 큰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의 불경건한 여성이 들어옴으로써 그 후대 그 가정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이 이 조나단 에드워드의 후손들을 후에 연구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총장이 열두 명, 팔백칠십구 명 중에 교수가 육십오 명, 의사가 육십 명, 성직자가 백 명, 변호사가 백 명, 판사가 삼십 명, 하원이 두 명, 상원의원이 세 명, 부통령이 한 명, 공무원이 팔십 명, 저술가가 팔십 명, 군 장교가 오십삼 명, 평범하게 살았지만은 참으로 모범적인 시민으로서 행복하게 살아간 사람이 이백육십오 명이었어요.
그런데 조나단 에드워드의 친구 중에 맥스 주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분은 교회를 떠나서 술을 많이 마시게 되고 자연히 결혼할 적에 불신 여성인 불경건한 한 여성과 결혼합니다. 근데 그 후손 천이백구십이 명 중에 어떤 후손이 나게 됐느냐? 유아기 사망한 사람이 삼백구 명, 직업적 거지가 삼백십 명, 질병으로 불구자가 된 사람이 사백사십 명, 매춘부에 가담한 사람이 오십 명, 살인을 해서 감옥에 간 사람이 처형된 사람이 칠십 명, 도둑질을 하다가 감옥에 간 사람이 육십 명, 그럭저럭 평범하게 산 사람이 오십삼 명이었어요. 그런가 하면은 조나단 에드워드의 가정은 사회에 얼마나 놀라운 기여와 공을 했는데 비해서 이 가정은 미국의 국고의 재산을 수천만 불 허비하고 낭비시켰던 것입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줘? 한 사람의 불신앙과 신앙이, 한 사람의 불경건과 경건한 삶이 자기 한 사람의 생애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후손에까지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가, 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가를 생생하게 우리에게 웅변적으로 말해주는 이야기인 줄 압니다. 마지막으로 더 중요한 것은 영원한 그리스도의 생명에 잇대지게 해주는 일입니다. 이야기 하나 하고 제 말을 끝내려고 합니다. 이, 삼 년 전에 미국 티비와 신문에 대대적으로 보도된 한 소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라이언 화이트입니다. 열여덟 살에 에이즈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에이즈병에 걸리게 된 것은 열세 살 때 수혈을 받다가 고만 에이즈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나 오 년 동안 얼마나 용감 있는 용기의 삶을 보여주었는지, 오히려 건강한 사람보다 더 여유 있는 삶의 모본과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격려를 주는 훌륭한 삶을 보여줌으로써 미국 시민과 세계 시민의 눈물을 흘리게 했고 감동을 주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가 병상에 있을 적에 레이건 대통령을 위해서 마이클 잭슨과 아주 미국의 유명한 사람이 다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편지를 보내주고 선물을 보내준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마지막 죽으면서 고백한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게 최상의 선물을 주신 분은 아버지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너무 슬프고 고통스럽다고 말합니다. 그때에 오히려 평화스러운 행복한 모습으로 아들은 아버지께 말합니다. 아버지, 슬퍼하지 마세요.
아버지는 제게 육신의 생명을 주었고 십팔 년 동안의 생애를 통해서 얼마나 훌륭한 아버지로 돌봐줬는지 모릅니다. 저는 십팔 년 동안 짧은 생애였지만 참으로 후회 없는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아버지가 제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에 잇대어 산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간은 다 한번 가는 존재가 아니에요. 제가 조금 먼저 갈 뿐이 아닌가요? 얼마나 우리에게 고무적인 이야기입니까? 오히려 눈물과 고통과 제약이 많은 이 세상을 떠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된 것을 그는 감사하면서 평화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 인간은 어차피 한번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길게 살았느냐 짧게 살았느냐가 중요한 과제가 아닙니다. 얼마나 그의 생을 통해서 올바른 가치관을 붙들고 살았느냐, 얼마나 영원한 생명에 잇대어 살았느냐, 그것만이 가장 중요한 삶의 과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에게 어떤 삶을 물려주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이 땅에서 활보하며 살기를 원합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주님의 질문인 줄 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과 교회에, 우리 커뮤니티 속에 많은 자녀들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들을 저희들이 바로 지도하고 교육해야 할 텐데 우리의 가정에서 소외되고 우리 커뮤니티에서 탈선하는 젊은이 세대를 볼 때 우리의 마음이 아픕니다. 오 주님, 먼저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아니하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잘 양육해서 우리의 희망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포 사회의 미래가 밝게 하시고 이 무너져가는 어두운 사회를 개혁해가는 훌륭한 일꾼들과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